네, 오늘은 좋은 열매 맺는 나무, 좋은 열매 맺는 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43절에 보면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좋은 나무라는 것은요, 어떤 삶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에 정말 우리가 이 참 좋은 나무, 우리 자체가 참 좋은 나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좋은 열매 맺는 나무는 내 모습을 봅니다. 또는 내 모습을 크게 봅니다. 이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39절인데요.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대요. 근데 이 맹인이 누구냐 보면요, 40절에 제자가 선생보다 높지 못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맹인이라는 것은요, 아무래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당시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종교 지도자들이었거든요. 어제 말씀하고 연결시키면 그런 게 되겠죠. 이들이 진짜 말씀을 제대로 알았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범위가 넓었을 거예요. 근데 어제 말씀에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들은요, 원수까지는 사랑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맹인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겠죠. 여러분, 맹인이라는 것은요, 남을 지적하기는 쉽지만 자신을 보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맹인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41절, 42절에 나오거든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이 티는 그 작은 가시거든요. 들보는 통나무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통나무가 있으면서 상대방의 그 작은 가시만 보이는 거, 이게 바로 맹인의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41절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형제라는 말은요, 먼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을 가리키는 거겠죠. 우리들의 눈에 있잖아요.
가까운 사람의 단점이 크게 보이고 있다면 그게 바로 내가 맹인인 증거라는 거죠. 형제의 이 티를 빼려면요, 우리가 이 영적인 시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되겠죠. 근데 내 눈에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상대방의 티를 빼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먼저 내 들보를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보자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 이것도 여러분 그냥 간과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빼줘야 되거든요. 그 빼줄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뭐냐면 먼저 내 들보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내 들보를 빼내는 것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는 것이 사랑의 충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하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말과 다른 관점과 상대방의 눈높이까지 내려가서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내 들보가 안 보이는 사람은요, 맞는 말만 할 겁니다. 전혀 공감도 되지 않고요. 찌르는 말만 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필요한 것은요, 맹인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이 맹인으로 벗어난다라는 것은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겁니다. 이 영적인 눈이 떠진다라는 것은요, 나 자신이 보이고 내 죄부터 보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은혜인 것이죠. <coughs> 남의 모습만 보이고 남의 죄만 보인다면 지금 내가 영적인 맹인이라는 증거이기에 정말 내 죄를 들보처럼 보기를 기도해야 하며 내 들보를 보아야 상대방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우리가 어떤 작은 조언이나 충고라도 누군가에게 하려면요, 내 들보부터 내놓아야 되는 거예요. 내 들보를 안 내놓으니까 상대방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나 잘해라 이런 태도가 왜 나오겠습니까? 바로 내 들보는 꺼내려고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겠죠. 예, 계속해서 43절부터 45절을 보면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예, 이 43절부터 45절을 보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요, 필요한 게 있는데 바로 좋은 나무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사실 우리 모두가 다 나쁜 나무들 아니었습니까? 나쁜 나무인 우리들을 좋은 나무로 만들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려면요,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예수님께 접붙임 당한다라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말씀과 교회 공동체에 접붙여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말씀을 통해서 나를 직면해 가고 정말 매일매일 큐티하면서 깨달은 것을요, 내일로 미루지 않고 그날 그날 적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겠죠. 또한 믿음의 공동체에 잘 붙어 있다 보면요, 거기서 지체들과의 갈등도 있을 수 있겠고요. 지체들에게 또 어떤 말들을 들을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것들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잘 소화해 간다면 좋은 나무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정말 나쁜 것들이 점점 사라지게 될 것이고 좋은 나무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근데요, 이 좋은 열매를 맺고 있는가 맺고 있지 않는가 뭘 보면 알 수 있냐? 45절에 답이 나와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마음에 품은 것들이 입술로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은 원망의 말, 원망과 불평의 말, 비난의 말만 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이미 내가 못된 나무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어떤 말들을 이렇게 쏟아내고 있는가, 평소에 우리 마음에 쌓아온 것이 언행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먼저 내 자신이 회개할 때에 저는 언어가 달라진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혈기로 분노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다른 말을 해낼 수 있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들의 그런 또 언어 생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점검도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지금 내가 티를 찾아 지적하고 비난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제가 좀 달라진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비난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좀 그런 질문을 해봐요. 왜 나는 그 행동이 불편할까를 좀 생각해 보면 좀 저에게 걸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먼저 돌아봐야 할 내 눈 속에 들보는 무엇입니까? 정말 내가 들보가 있기 때문에 누가 참 불편하고 비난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야기 드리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것을 그날그날 적용합니까? 아니면 다음으로 미룹니까? 구역 모임에서 내 죄를 나눕니까? 남의 이야기를 합니까? 그래서 저는 이 두 번째 구역 모임에서 내 죄 나눕니까? 남의 이야기 합니까? 이게 45절하고 좀 관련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정말 우리가 말씀을 통해 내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내 모습이 안 보이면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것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좋은 열매 맺는 나무는 말씀에 기초를 둡니다. 46절인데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은 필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기준이에요. 그랬을 때 이것을 예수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비유로 말씀하시는 게 48, 49절이거든요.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여기 보니까요, 주추, 그 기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46절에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기초를 놓은, 이게 마태복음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반석 위에 기초를 놓으려면 반석을 파야 되잖아요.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무슨 말이냐? 말씀대로 행하는 것은 그만큼 반석을 깎아 내려가는 것과 같이 힘들다, 어렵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잘 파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탁류가 집에 부딪히지만 요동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탁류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내가 말씀대로 이미 잘 적용하고 순종한 사람들은요, 요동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49절에요. 말씀을 들었지만 행하지 않는 자, 순종하지 않는 자도 될 수 있겠고요. 적용하지 않는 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흙 위에 기초를 두었기 때문에요. 탁류가 오면요, 한 방에 무너져서 파괴됨이 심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정말 예수님이라는 이 기초, 말씀이라는 것에 기초를 두지 않은 사람들은요, 어디에 기초를 두었을까요? 자기 자신에게 기초를 두었겠죠. 그런 사람은요, 아무리 열심히 쌓아도 있잖아요. 한 번의 실패, 한 번의 자존심 상하는 일, 한 번의 원망과 혈기와 낙심으로 목을 메고 몸을 던지잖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우리나라 자살률이 높습니까? 자기 자신에게 기초를 두니까요, 이 탁류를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그냥 여기 나와 있던 것처럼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게 우리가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일류로 키워도요, 하나님이 없으면요, 한 번에 무너져 내림이 심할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잘 행하여 가는 거가 필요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저는 이게 좀 그런 의미로도 다가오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대로 살아낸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탁류가 부딪히는 것과 같은 어려움들이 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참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아야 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말씀이지만 하나하나 잘 적용해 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제가 어제 양육하는 청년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청년이 적용을 항상 엄마에게 잘하겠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적용이 안 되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요, 그 청년이 항상 간증할 때 보면요, 상처받은 것들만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상처받은 것만 이야기하는 것은요, 이것도 물론 어려운 거긴 하지만 쉬운 거예요. 내가 피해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 쉽잖아요. 제가 그 청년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 어머니에 대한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자꾸 그 상처가 지금 해결이 되지 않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적용을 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청년이 어떤 고백이 나와야 되냐면, 이제는 어머니로부터 가정으로부터 상처받은 이야기가 나올 게 아니라 내 이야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는 너의 이야기를 할 수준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요, 적용하지 않으면요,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았다면 이제는 그날 그날 적용하셔야 돼요. 이 적용을요, 내일로 미루면요 더 하기 싫고요, 그 다음 날로 미루면요 더더욱 하기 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늘 깨달은 이 말씀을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적용하는 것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반석에 기초를 두고 집을 지은 거와 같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나는 무엇에 삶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까? 믿음이 아닌 내 성품 또한 나 자신에게 기초를 두고 있기에 금세 지치고 생색을 내고 싶어 하진 않습니까? 또 한 가지는요, 보잘것없어 보여도 주님이 내게 특별히 맡기신 일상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그곳에서 오늘 내가 들은 말씀대로 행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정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맹인이라고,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맹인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자기 자신은 보지 못한 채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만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의하면 맹인이 되기 제일 쉬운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정말 말씀을 좀 안다고 가르치려고만 하고 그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면 저 또한 맹인이 될 수밖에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맹인이 되면 저와 함께하고 있는 지체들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답을 내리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고 저렇게 해야 한다고, 제가 참 들보를 보지 못하였기 때문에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죄인임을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참 좋은 나무가 되기 원합니다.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은 정말 주님의 말씀에 접붙임을 받는 것이며 참 이 믿음의 공동체에 잘 속하여 가는 것인데 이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잘 해 나갈 때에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참 성령의 열매들, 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들, 영혼 구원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뿐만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이건 반석 위에 기초를 놓는 것과 같이 참 반석을 깎아 나가는 것과 같은 참 적용학 말씀대로 적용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게 잘 해 나아갈 때에 우리 인생에 탁류가 불어올 때, 정말 폭풍우와 같은 어려움들이 닥쳐올 때 하나님 잘 말씀을 따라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